자, 인사하고 몇 조인지 얘기하고.
네, 삼 조 프로젝트에 대해서 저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간단하게 모나미 홈페이지를 참조해서 만들었고요. 관련해서 필기로 넘어서 종합문구 분야의 선도적인 기업을 <laughs> 상징하는 모나미를 따라했습니다. <laughs> 네, 제작 기간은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였고요. 네, 각각 관련해서 저희들이 나눠서 작업 계획을, 파트를 나눠서 작업 계획을 만들었고요. 관련해서 구성원은 총 다섯 명이서 각각 최대한 나눌 수 있게 나눠보았습니다. 관련해서 제가 디비 쪽을 맡았고, 관련해서 스토리픽 내용을 현진이가, 그리고 프로덕트는 나연우 팀이, 나연우 인원이, 그리고 멤버는 장윤주 인원이. <laughs> 네, 대부분의 어, 소소한 부분들 여기 맡았습니다. 네, 다음. 저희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열한 개 테이블로 구성을 실시했습니다. 저희 프로덕트로 해서 물품과 멤버, 멤버로 해서 회원가입 구성을 실시하였고요. 관련해서 리뷰랑 리뷰를 작성할 수 있게 했고, notice로 해서 공지사항이나 이런 테이블들을 작성할 수 있게 했고요. 그리고 총 프로덕트는 총 세 개 테이블로 해서 같이 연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장바구니 테이블이 네, 바스킷으로 해서 장바구니 테이블, 테이블하고 buy를 이용해서 구매 테이블까지 만들었습니다. 다음. 네, 프로젝트 시연입니다. 저희는 좀 메인, 일단 메인 페이지로 해서 상단, 중단, 하단을 나눠서 구성을 하였고요. 그래서 include 이용해서 상단이랑 하단을 합쳐서 그 홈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각각의 개인적인 상품을 선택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각각의 수량이랑 이런 부분들 다 보일 수 있게 품목을 구-, 구성하였습니다. 다음. 네. 그리고 스토리픽이라고 해서 관련해서 그 물품에 대해서 스토리 내용을 작성해서 어, 물품들을 소개할 수 있게 각각에 대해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. 네. 그리고 쇼핑을 하게 되면은 구매 목록에 대해서 장바구니를 이렇게 담을 수 있게 구성을 하였습니다. 다음. 네. 그리고 my page를 이용해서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은 그 회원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각각의 관리를 할 수 있게 편성을 하였습니다. 네. 저희 모나미 홈페이지 관련해서, 저희 모나미 아닙니다. 못나미입니다. <laughs> 예, 저희 못나미 홈페이지는 이렇게 해서 화면을 구성을 하였고요. 어, 시작은 일단 커다란 모습을 보여주고, 이 상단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따로 구성을 해서 각각 모든 홈페이지에서 불러드릴 수 있게 편성을 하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전체 모습, 전체 구성도 확인할 수 있게 편성을 하였습니다.
그래서 일부 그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저희가 등록한 상품들을 보여줄 수 있게 어, 리스트로 해서 편성을 하였고요. 다음, 다음. 네. 스토리픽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상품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이나 어, 소개글 같은 거를 만들어서 참고할 수 있게 어, 편성을 하였습니다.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였고요. 네, 이런 홈페이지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어, 이용을 해서 구성을 하였습니다. 스토리픽 같은 경우는 어, 필기수단을 같이 편성할 수 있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보여드릴 수 있게 작성을 하였습니다. 다음은 저희 회원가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회원가입은 아까 위에서 보셨던 부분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로그인에서도 회원가입 창으로 들어갈 수 있게 편성을 하였습니다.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디비에 편성이 되고, 네, 로그인 하게 되면은 관련해서 로그인된 사람의 사용자의 어, 아이디가 나오고 my page로 들어갈 수 있게 모습을 편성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그 회원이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물품을 구성한 곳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구매 목록으로 볼 수 있게 하였고, 네, 장바구니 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장바구니에 담는 모습까지 저희가 편성을 하였습니다. 다음. 네. 네, 마이, 그 my page에서 로그아웃 할 수 있었고, 저희 어, 로그인 계정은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어, 글 쓰는 모습을 편성할 수 있게 작성을 하였습니다. 네. 관리인 모드로 로그인을 해야지만이 이 등록하기 버튼이 나와서 그 저희 화면 구성할 수 있는 물품들을 등록할 수 있게 됩니다. 등록하게 되면은 물품 번, 물품별로 해서 물품 번호가 매겨지고 각각 상품을 중복으로 해서 색상도 편성을 해서 어, 수량을 입력해 줄 수 있게 편성하였습니다. 관련해서 저희가 상품을 등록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상품이 등록되겠습니다. 관련해서 저희가 선택한 색깔도 여기에 표시돼서 같이 어떤 것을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편성하였습니다. 스토리픽 같은 경우도 저희가 글, 관리자로 들어가야지 글을 쓸 수 있게 편성을 하였고, 네, 제목, 파일 첨부를 했을 때 관련해서 이미지도 들어갈 수 있게 편성을 하였습니다.
여기 공지사항은 관리자로 로그인해서 글을 쓸 수 있게 보이고, 어, 관련해서 가-, 글이 쓰여진 상황에서 문의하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관련해서 저희가 메일로, 어, 문의한 사항을 받을 수 있게 편, 그 페이지를 편성하였습니다. 여기까지가 저희가 홈페이지를 구성한 모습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